공간 활용성이 너무나 좋은 7인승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만족할 수 있는 중고차 소개 채널 오감만족 중고차 문종건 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0년에 정식 등록된 더뉴카니발 7인승 디젤 리무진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약 4,130만원가량의 신차 가격을 자랑했었던 차량이고요. 썬루프만 빠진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7인승을 선택하시는 이유는 분명하죠. 공간 활용성이 굉장히 좋은 7인승 차량입니다. 3열 시트를 폴딩시켜서 접어 놓으면 차박까지 가능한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캠핑이나 차박, 놀러다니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7인승 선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자, 공간 활용성 좋은 더뉴카니발 7인승 차량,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량 한번 살펴보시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 홈서비스도 가능하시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이드 스텝이 달려 있어서 하부를 못 띄어서 보여드립니다. 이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모두 양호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외관 컨디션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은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컬러인 화이트 바디, 흰색 바디의 카니발 7인승 차량입니다. 자, 더뉴 카니발이고요. 디젤입니다. 연비 좋은 디젤 차량. 자, 거기다가 7인승의 공간 활용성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9인승보다는 전 7인승이 낫다고 개인적으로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버스 전용차로 이런 부분들은 못하겠지만 굳이 전용차를 안 타도 크게 불편사항 없죠. 자, 외관 살펴봤고요. 휠 타이어부터 보겠습니다. 자, 휠은 19인치 크롬휠이고요. 크롬휠 약간의 벗겨짐은 있습니다. 이 부분 정확하게 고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 tread는 약 50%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타이어 비교적 건강한 컨디션 차량하고 있습니다. 자, 전면 헤드램프, LED 헤드램프가 제공되는 더뉴카니발 차량이고요. 헤드램프에 기스나 습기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 반대편 또한 기스나 습기는 보이지 않고 있고요. 자, 본네트입니다. 자, 돌팀 자국이 거의 보이지 않는 컬러, 화이트 컬러이기 때문에 거의 돌팀 자국 확인되지 않습니다.
본네트 하단 쪽 약간의 까짐은 있고요. 자, 범퍼 최상단 기아자동차 로고와 더뉴 카니발의 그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요. 차량 번호판 확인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261로에 4166번 차량입니다. 차량 문의 주실 때 4166 카니발 이렇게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메모장에 메모해 놓으셨다가 문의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전방 센서는 범퍼 하단에서 확인되고요. 더뉴 카니발의 상징인 4구 안개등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안개등 하단에는 전방 센서까지 하나 붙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측 휠 타이어입니다. 자, 역시나 19인치 크로밀인데 크로밀 까진 부분은 있습니다. 정확하게 고지를 해드리고요. 자, 타이어 tread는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그레이 시트 컬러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베이지와 그레이 컬러 둘 중 하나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 더뉴 카니발 차량인데요. 그레이 컬러의 시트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트림 역시 그레이 컬러고요. 메모리 시트와 크렐 사운드 스피커 하단에서 확인되고 오토로 up down 가능한 윈도우 스위치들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2열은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제공이 되고 있죠. 오토 슬라이딩 도어 정상적으로 잘 닫히고요. 잘 열리고 있습니다. 자, 잠깐 보여드리면, 자, 리무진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는 7인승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사용감이 없진 않습니다. 사용감 분명히 있지만 해지거나 터진 부분은 확인되지 않고요. 자, 핸들 왼쪽에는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의 버튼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뒷좌석 220V 전원 공급 버튼과 주유기 개폐 버튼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정상적으로 잘 걸렸고요. 자, 이 차량 주행거리입니다. 주행거리 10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제조사 정식 보증 기간은 끝났지만 한 달 2,000km 내에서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올 양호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시운전까지 마친 만큼 자신있게 판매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대시보드 컨디션 건강하고요. 핸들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핸들 까지거나 해진 부분 보이지 않고 있는 모습이죠. 핸들 정중앙에는 기아자동차 로고 확인되고요. 핸들 왼쪽에는 블루투스 통화 버튼과 볼륨 조절 버튼, 오른쪽에는 계기판 메뉴 선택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작동 버튼, 하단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상단 콘솔입니다. 조명 스위치 버튼과 자, 좌우측 auto sliding door 개방하실 수가 있고 전동 트렁크까지 개폐하실 수 있습니다. 자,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 확인되고요. 기아자동차 유보 서비스에 가입하시면 휴대폰 무선 제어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하단에 정품 순정 내비게이션 확인이 되고 있고요. 후진기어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진기어 넣었을 때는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2분할로 적용되고요. 드라이브를 넣으면 전방 카메라 화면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과 공조기 제어 컨트롤러, 무선 충전 거치대까지 확인되고요. 차키는 스마트키 2개를 보유 중입니다. 차키에 대한 걱정 없습니다. 자, 기어봉 깔끔하고요. 기어봉 하단에는 양좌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스위치 3단계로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과 오토 홀드 스위치, 핸들 열선, around view 카메라 작동 버튼까지 버튼이 꽉 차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동승석입니다. 시트 컨디션 해지거나 터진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사용감은 분명히 있습니다. 자, walk-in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리고요. 전자장비들은 문제없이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A 필러의 흡연 흔적은 보이지 않는 비흡연 차량, 실내 담배 냄새도 나고 있지 않네요. 자, 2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 시트는 시트 포지션이 앞으로 쭉 밀려 나올 수도 있고요. 릴렉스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포지션 눕혀서 이용 가능하고 허벅지, 종아리가 닿는 부분 시트가 올라오는 장점이 있는 요 릴렉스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죠. 릴렉스 시트가 펴진 모습 저 반대편 시트에서 확인이 되는데요. 자, 이런 것 때문에 7인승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자, 요게 7인승 선택하시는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차량에 탑승했을 때도 공간은 매우 여유롭습니다. 자, 시트 포지션은 굉장히 여유롭고요. 자, 2열 릴렉스 시트 다시 한번 세세하게 보여드리고요. 2열 시트도 분명한 사용감은 있습니다. 자, 천장 약간의 오염물질은 묻어 있으나 지워질 것 같고요. 2열 공조기 컨트롤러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3열 시트를 폴딩 시켜 놨습니다. 이 모든 공간 트렁크 공간으로 활용 가능하시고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 총 개방 방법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버튼, 바깥쪽에 있는 손잡이, 안쪽에 있는 손잡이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수동식으로 up down 가능한 윈도우 커튼까지 보유를 하고 있고요. 자, 모든 창문에는 윈도우 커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2열 시트 모든 창문에 들어가 있고 3열에도 윈도우 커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뒷타이어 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롬휠인데 역시나 크롬휠 벗겨짐은 있습니다. 뒷타이어 tread입니다. 앞쪽보다는 조금 더 남아있네요. 약 60% 정도 남아있고요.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제공이 됩니다. 전동 트렁크 잘 열리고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리고요. 자, 트렁크가 열리자마자 광활한 공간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3열을 폴딩 시켜서 접어 놓은 상태인데요. 자, 이 모든 공간을 트렁크 공간으로 확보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마저도 좁다 하시면 2열 시트 앞으로 쭉 밀어서 추가적인 트렁크 공간을 확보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박할 때는 2열 시트 완전히 앞으로 밀어서 공간 충분히 확보하신 다음에 뭐 매트 같은 거 하나 깔고 차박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 나오죠. 자, 이렇기 때문에 7인승 차량을 선택하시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트렁크 트림 사용감 분명히 있습니다. 까진 부분 분명히 있습니다. 자, 충분히 분명하게 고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살짝 기스는 있는 차량이네요. 반대편도 살짝 살짝 기스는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닫히는 모습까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자, 반대편 휠타이어 보겠습니다. 역시나 19인치 크롬휠인데 벗겨짐 있다고 분명하게 고지해 드리고요. 자, 타이어 tread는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뒷도어에 미세한 흠집이 있어서 붓터치 자국이 있습니다. 자, 2열 조수석 측 auto sliding door 잘 개방되고 있고요. 이 차량은 단순 교환 부위는 있습니다. 조수석 뒷도어 단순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부위가 교환 부위가 되겠습니다. 자, 이 이외의 부분에는 교환 부위, 황금 도장 부위는 없으니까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저와 함께 2020년에 정식 등록된 더뉴카니발 7인승 리무진 디젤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을 살펴보셨습니다. 신차가 4,130만원가량의 신차 가격을 자랑했었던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자, 단순 교환 부위, 조수석 뒷도어 단순 교환 부위 한 곳이 있었고요. 2020년 정식 등록된 연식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7인승 차량으로 공간 활용성이 굉장히 높은 카니발 차량인데 저도 7인승 운영 중인데 굉장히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자, 카니발 4세대 차량보다는 확실히 금액이 저렴해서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이 되는데요. 자, 이 차량 제가 판매하고 있는 가격 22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액 할부나 대차거래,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까지 가능하시니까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